우리가 지금 보면 5.18 정신 자꾸 떠드는데요. 언제부터 5.18 정신이라고 하는 게 대한민국을 이렇게 갈갈이 찢기는 게 되었을까? 그걸 보겠습니다. 자, 1980년 5.18이 끝나고 난 뒤에 한 10개월 뒤에 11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습니다. 자, 전두환 대통령의 민정당하고 그리고 야당인 민한당, 국민당이 있었습니다. 자, 경상북도, 경상남도 같은 경우 보면은 경남, 경북 다 민정당이 많죠. 서울, 인천, 경기 26개 민정당, 23개 야당. 균형감이 있죠. 예, 여당이 한 3개 많고 야당은 3개 적고 균형감이 있어요. 경북에서도 전두환의 민정당이 3개 더 많아요. 전라북도는 전두환 씨에 대해서 7석 얻었고 야당이 6석. 전라남도는 민정당 10개, 야당 10개. 자, 1980년 5.18이 터지고 난 뒤에 생생한 기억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전두환 대통령에 대한 지지가 약간 눈꽃만큼 그래도 많았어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5.18을 경험한 사람들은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 인정을 했다라고 보면 되겠죠. 5.18에 관련돼서 광주의 한 뭐 이런 것이 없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따끈따끈한 1981년에 말이죠. 자, 세월이 지나서 1985년이 되었습니다. 이때도 전라북도, 전라남도를 보면 민정당이 한 개씩이 더 많았어요. 야당은 6석인데 민정당 전두환 씨는 7석, 11석, 10석. 이때만 봐도 1985년까지도 전라도에서는 전두환 씨에 대한 지지가 조금 높았다. 즉 전두환 씨에 대해서 광주의 한, 억눌린 한 이런 게 없었다. 이때도 없었다. 1980년 5.18 광주를 경험한 사람들이 생생하게 두 눈 뜨고 있었는데도 전두환 씨를 좋아했다. 전두환 씨를 무슨 광주를 두들겨 잡은 그런 사람으로 본 게 아니었다라는 게 1981년하고 1985년에 증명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언제 바뀌냐?
1988년 13대 국회 때 김대중이가 다시 이제 뛰쳐나왔습니다. 자기가 뛰쳐나와서 정계 복귀를 했습니다. 정치 안 한다고 했다가 전두환 대통령에게 나 이제 정치 안 할 거예요. 누가 나보러 정치하라고 합니까? 내가 정치 안 한다잖아요. 내가 정치 안 한다는데 누가 나보러 정치하라 그래요? 이게 김대중의 육성입니다. 나가 정치 안 해요. 나가 정치 안 한다는데 누가 나보고 정치하라고 합니까? 이러고 떠들고 다녔던 게 전두환이었습니다. 아니, 김대중이었습니다. 그런 김대중이가 자기 말을 번복하고 다시 정치를 시작하자 이제 전라도의 야당이 전부 다 싹쓸이를 합니다. 야당 일당 독재가 돼요. 민정당은 한 석도 못 얻어요. 빵. 예, 국회의원 하나도 없어. 전부 다 일당 독재, 야당 일당 독재로 갑니다. 이때부터 5.18 정신을 떠들고 5.18 민주화 운동을 떠들고 하면서 전라도의 일당 독재, 야당 일당 독재가 나온 겁니다. 윤석열이가 광주에 가서 5.18 정신은 자유민주주의 정신이다 그러는데, 자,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자, 전라남도 전라북도에서 국회의원석을 100% 싹쓸이를 했습니다. 5.18 정신을 떠들었을 때, 자, 이렇게 일당 독재로 간 게 자유민주주의입니까? 아니면 1981년, 1985년에 여당, 야당이 한석 정도 차이 나는 게 이게 자유민주주의입니까? 5.18 정신을 외치지 않았을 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었고, 5.18 정신을 외쳤던 1988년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야당 일당 독재가 되었다. 이게 자유민주주의냐.